와, 아우라 혈맹이 이기고 있네요. 자, 올킬에도 그게, 그게 있죠.
오늘도 열일하는 현튜브.
올킬에도 그런 게 있어요. 아, 지원장님 감사합니다. 오천 원 와. 그 일, 이, 삼 군이 있지 않나요? 올킬 혈맹에도? 올킬이 디바인처럼 영어로 맞춘 혈맹이죠. 여기가 지금 어디 쪽일까? 아우라. 아우라 혈맹은 기존의 발라카스 혈맹이지 않나요? 자, 아우라 혈맹, 기존의 발라카스 혈맹과 서비전을 넘어온 올킬 혈맹의 대결이네요.
킬러하나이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일단은 시간상 아우라 혈맹이 지금 앞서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아우라 혈맹이 현재 수비를 하고 있고 올킬 혈맹이 공격을 하는 이런 모습이네요. 자, 아우라 혈맹 지금 성물 각인에 굉장히 잘 붙어있는 상황이고요. 하지만 양쪽 재단을 지금 올킬 먹은 올킬 혈맹 파고듭니다. 자, 어찌됐든 지금 올킬 혈맹은 디바인 혈맹이죠. 디바인 혈맹 쪽. 자, 디바인 혈맹 운영으로 과연 역전할 수 있을지. 이게 지금 군주님 캐릭이 올킬 혈맹 쪽은 팔라딘 군주님이고요. 아우라 혈맹 쪽 군주님이 어떤 캐릭일까요? 아, 가디언이네요. 가디언 대 팔라딘. 가디언 군주님 뛰고 있고요. 야, 방어탑이 있는데도 확실히 각인을 잘하는 건 대단합니다. 가디언. 아, <laughs> 황금박자 안 죽, 가디언 안 죽는 거 보소. 방어탑, 아니, 방어탑 두 개 거의 한 파티 넘게 했었는데, 혼자 와가지고. 거의 한 오 초 찍었어요. 가디언도 확실히 각인을 잘하는 캐릭터예요. 저게 다른 캐릭이었으면 이미 죽었어. 가디언이니까 저 정도 찍는 겁니다. 자, 일단 한 방 뭉쳐서 들어갈 것 같죠.
이거 한 번에 뚫리면은 아, 아우라 혈맹 위험할 수 있어요. 지금 올킬 혈맹 제대로 들어가고 있죠. 아, 일단 근데 올킬 혈맹도 수비가 많아요. 수비 지금 열 명 넘게 있네요. 이렇게 되면은 올 수비하는 아우라 혈맹도 충분히 대비가 가능하고요. 자, 결국에는 올 수비하는 아우라 혈맹 쪽에서 막아낼 것 같죠. 일단 이게 항상 중요한 게 올 수비하는 팀, 올 수비하는 팀을 만났을 때 공격 인원 분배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죠? 근데 지금 보면 어찌됐든 아우라 혈맹 군주님이 혼자 뛰고 있기 때문에 혼자 뛰고 있죠. 거의 안 뛰고 있거나 혼자 뛰고 있거나 하네요. 이렇게 될 경우에는 수비를 많이 버리고 올공을 가야 됩니다. 생각보다 지금 수비가 많죠. 아, 가디언 뛰는 거 보소, 씨. <laughs> 어우, 일단 컷했네요. 아, 일단 중앙재단 일단 시간이 아직 안 됐는데 이번 한번 먹고 올킬혈맹에서 공격을 제대로 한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우라 혈맹도 수비 좋아요. 올수비 하는데 그냥 안에만 있는 게 아니고 힘싸움 걸어주고 있죠. 그렇죠. 스킬을 이렇게 힘싸움 걸어주는 건 중요한 게 뭐냐면은 상대방이 이 모일 때 스킬을 뺄 수가 있어요. 자, 한 바퀴 돌고 있는 지금 올킬혈맹 왜 브리핑 안 되면 위험할 수 있죠. 자, 파고 들어야 돼요. 자, 올킬혈맹 파고 드는데, 아, 일단은 아우라 혈맹도 빠르게 브리핑이 돼서 바로 들어왔어요. 자, 아우라 혈맹 사십다섯 명 수비하고 있죠. 자, 각인이 일단 들어가야 되는데 각인이 지금 들어가지 않았어요. 아, 이거 아쉽겠습니다. 아까 전에 각인이 들어가서 지금 버틴다면은 충분히 한 번에 각인 승부. 아, 지금 각인 들어갑니다. 아, 이거 그래도 위험해요. 아우라 혈맹 못 끊어내면, 아, 끊어냈죠. 일단 이 각인이 느렸기 때문에 아우라 혈맹에서 충분히, 아, 근데 잘 파고들었어요. 이거, 이거 각인 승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구, 팔, 칠, 육, 오, 사, 아, 또 실패합니다. 자, 군주님 아직 살아있죠. 자, 올킬혈맹 군주님 아직 살아있는 상태. 한 번 더 각인을, 아, 결국에는 막아내네요. 자, 근데 이번에 한 번에 지금 제대로 된 공격 보여줬기 때문에 아우라 혈맹 쪽에서도 이제 긴장해야죠.
자, 그래서 다시 자리 잡고 있는 아우라 혈맹 쪽이고요. 자, 다시 또 중앙재단 돌아오기 때문에 다음 타임 노릴 것 같습니다. 아, 아까 전에 각인이 한번 들어갔다면은 역전 경기 나왔죠. 자, 다시 힘 모으고 있는 올킬혈맹이고요. 아까 좀 전에 그 돌아가는, 돌아가는 타이밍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도 보여줄 수 있고, 아우라 혈맹도 좀 전에 봤기 때문에 돌아가는 거 보고 다시 또 자리 잡아야 되겠죠. 자, 똑같은 선택으로, 자, 한 번 당했던 걸 두 번 다시 당할 것인가, 아니면 이번에 마무리 지을 것인가. 잘 파고들고 있어요. 굉장히 잘 파고들었죠. 아, 이거 끝날 수 있어요. 지금 중앙으로 나가버렸어요. 지금 아우라 혈맹. 아, 이거 들어와야 되는 중앙 나갔죠. 야, 운이 좋았던 것은 끊어냈습니다. 그죠? 아, 얼킬혈맹 군주님이 자리가 안 좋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자, 아군 있는 쪽으로 들어가서 각인을 해야 되고, 자, 각인 시도했고 아우라 혈맹, 자, 과연 군주님 위치 파악할 수 있을지. 아, 그래도 굉장히 잘 끊어냅니다. 지금 엄청나네요. 이걸 이렇게 끊어냅니다. 자, 그러면서 굉장히 많이 찍어냈죠. 지금 삼십 초 차이밖에 안 나요. 지금 시간 어느 정도 남았기 때문에 어, 충분히 풀 각인을 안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올킬연맹이 각인을 한다면은 역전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우라 혈맹, 어우, 지금 킬수도 올킬연맹이 앞서고 있고요. 아우라 혈맹이 지금 해야 될 것은 공성, 공, 공성 물량 풀로 먹으면서 풀주부를 하면서 정말 똥쫄 뭉쳐서 지금 빡겜 수비 해줘야 되죠. 아, 지금 아우라 혈맹도 전진 수비에 지금 계속 당하고 있거든요. 자, 전진해서 수비를 빼주는 건, 아니, 스킬을 빼주는 건 정말 좋지만은 지금 세, 삼, 세 번 당할 수 있어요. 또 가죠. 자, 똑같은 거에 세 번 당할 수 있습니다. 아우라 혈맹 대처 지금 브리핑 안 들어갔어요. 이거 파고 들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아우라 혈맹 디펜 써주면서, 아, 디펜 타이밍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디펜 타이밍 좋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 이번, 이번 디펜 방어는 굉장히 좋았어요. 자, 아우라 혈맹 저 또 각성을 한 거죠.
자, 올킬혈맹도 지금 약간 타이밍 지금 모이는 타이밍이 안 되고 파고들고 있습니다. 아, 아우라 혈맹도 지금 수비 잘해주고 있어요. 충분히 계속 끊어내줘야죠. 자, 상대가 못 뭉치게 최대한 한 명씩 한 명씩 끊어주는 수비 좋고요. 자, 올킬 혈맹 이번에 어떤 공격을 보여주실 건지 지금 똑같은 공격을 세 번 보여줬, 세 번을 보여줬거든요. 자, 아우라 혈맹 쪽도 세 번을 당했기, 똑같은 걸 세 번을 당했기 때문에 이거는 충분히 방금처럼 대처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올킬 혈맹 이제는 어, 정면으로 파고듭니다. 스킬, 그렇죠. 디펜스. 아, 굉장히 좋아요. 디펜스 쓰는 타임 굉장히 좋았고요. 아, 아우라 혈맹도 디펜, 디펜 써줘야 되죠. 저기는 엠피 소모 물약, 엠피 소모 물약이 중요합니다. 얼만큼 엠피 소모 물약을 쓰면서 디펜을 써주자죠. 아, 근데 올킬혈맹 군주님이 각인이, 아, 잘 들어갔어요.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백업이 빨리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우라 열매 많이 살아있었어요. 많이 살아남았죠. 자, 이러면서 막아내고요. 자, 이십사 초. 이십사 초 충분히 역전 만들어낼 수 있는 상황이고, 자, 아우라 혈맹에서 얼마나, 얼마큼 빡수비 보여줄지 중요한 타임입니다. 자, 중앙재단. 중앙재단 같은 경우도 아우라 혈맹에서 소수의 인원으로 가서 끊어주는 게 좋죠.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 일 분 정도 시간, 뭐 삼십 초를 벌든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해 보이지만 일단은 재단방에 플레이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 공격 갑니다. 자, 스킬, 아, 디펜스 굉장히 잘 썼어요. 자, 이번에도 아우라 혈맹 디펜스 먼저 써주고, 자, 올킬 혈맹에서 디펜스 써줬죠. 자, 이렇게 되면은 엠피 소모 물약, 엠피 소모 물약발로 지켜내고 파고들어야 되죠. 자, 서로, 아, 근데 지금 보면 밑에 바닥 보이시죠? 아우라 혈맹의 공성 물약이 아직까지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올킬 혈맹도 쉽지 않아요. 디펜스도 현재 잘 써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마지막 기회는 한두 번, 한두 번 정도? 한두 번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아까 정말 좋았는데요. 그쵸? 아, 가디언 군주님이 그리고 잘하네요. 어찌됐든 한 파티 정도는 가디언 군주님 혼자서 묶어주고 있어요. 아, 공성 물약 지금 풀이에요. 자, 올킬 연맹이 저걸 뚫어내려면 정말 지금 잘 치고 가야 되거든요. 자, 또, 아, 지금 마지막 공격과 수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자, 이십 초 재단 각인. 재단 버프 이십 초기 때문에 빠르게 쳐야죠. 아, 올킬 연맹 디펜 써주고 있고요. 똑같이 아우라 열맹도 디펜 써줬어요. 잘 파고들어야 돼, 파고들어야 돼, 파고들어야 돼요, 파고들어야 돼요. 자, 서로 파고들어야 되죠. 자, 각인이 그리고 지금 이제 군주님 이제 왔거든요. 각인. 아, 각인이 좀 늦은 게 좀 아쉽죠. 올킬 연맹 쪽. 자, 아우라 열맹 쪽은 각인이 늦은 게 굉장히 좋은 지금 상황이고. 자, 그래도 각인 찍어내고 있습니다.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와, <laughs> 이거를 아우라 열맹이 끊어냅니다. 야, 이거 미쳤다 이거. <laughs> 올킬 연맹 거의 이거 마지막 거의 그거거든. 이제 스킬이 안 돌아와요. 방금 스킬을 거의 모두 쏟아부으면서 들어갔기 때문에 한탕 모은다고 해도 방금 전만큼 화력이 나오지 않을 거예요. 자, 그래도 마지막까지 지금 포기하지 않고 올킬 연맹 들어갑니다. 파고들고 있죠, 파고들고 있죠. 근데 스킬이 좀 전에 다 썼기 때문에 스킬이 없어요, 스킬이. 아, 그래도 모르죠. 정말 잘 파고듭니다. 자, 찍어야 되죠. 각인 찍어야 되죠. 지금 찍어야 됩니다. 각인 찍어야 되죠. 이렇게 아우라 열맹의 수성에 성공합니다. 결국에는 와, 아까 이 초를 막아낸 영웅분이 누구일까? 영웅이 탄생하면서 아우라 열맹 수성에 성공합니다. 어, 그래도 최근에 이제 저 올킬 블러드 요쪽 연합분들이 컨텐츠를 많이 이긴 걸로 알고 있는데, 아우라 열맹이 이번에 이겨내면서 또 발라카스는 어, 또 다른 <laughs> 시작이 되는 건가요? 어, 아무튼 꿀잼 경기 잘 봤습니다.